안녕하세요. 예스골프의 케빈입니다. 계속해서 스릭슨 ZXi4 아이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7, 5 그리고 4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지금까지 ZX4, ZX4 Mark II 그리고 이제 ZXi4까지 오기까지 어떻게 보면 장점만 이야기하게 됐던 아이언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정말로 이 ZXi4 아이언을 너무나도 좋아했어요. <laughs> 왜냐면 네.
이렇게 한 채에 있어가지고 칭찬을 조금 길게 한 적이 많이 없는데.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저도 막 어떠한 브랜드나 모델을 미는 성격이 아니고 데이터와 결과가 좋으면 그거를 이제 추천해드리는 타입이기 때문에.
네.
그런데 이 ZX4는 왜 그러냐면 많은 분들이 좀 많이 모르시고 하지만 정확한 니즈를 잘 공략한 채예요. 왜냐면 초보자 프리미엄 좀 안 맞거든요. 근데 그걸 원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초보자가 필요한 아까 말씀드린 비거리와 관용성과 또 중급자와 같은 프리미엄에서 말하고 있는 단조, 그리고 이러한 일관성, 느낌적인 것들을 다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중공구조인 것도 포함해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입문자시고 초보자 분들이시라면 이 채를 좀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느낌적인 것들.
정말로 한 가지도 나무랄 게 없었던 그런 아이언이었어요. 제가 이 영상에서도 그러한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중에서도 어떤 분에게 정말 좋았는지 제가 어떻게 보면 이제 6년이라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ZXi4가 나온 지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데이터를 가지고 정말로 도움 많이 받으셨던 분들이 있어요. 특별히 이 비거리에 있어서 고민하신 분들, 여러분 이 영상을 좀 주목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지금 풀스윙을 하고 있지는 않고요. 조금 한 75% 정도의 샷을 하게 되었는데 캐리 거리로 161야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ZXi4 아이언은요, 스릭슨에서 올해 나온 아이언 중에서 중공구조 아이언입니다. 그래서 중공구조의 모든 장점을 가지고 있죠. 아무래도 안에가 비어 있다 보니까 이 페이스가 이렇게 트램폴린 같이 이렇게 딱 쳐주는 그러한 맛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게 되실 거고요. 하지만 이 스릭슨의 손맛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런 중공구조의 틱틱한 그런 맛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단조의 느낌이 가장 비슷하게 나는 그러한 아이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도 제가 살짝 75% 정도의 샷을 하고 있는데요. 거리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7번 아이언이 28.5도입니다. 그래서 로프트가 그렇게 강하니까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그 로프트에 대비해 공이 떠주는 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아, 이게 그냥 6번 아이언 로프트에다 7번을 적어 놓은 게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는 게, 로프트는 전통적인 6번의 로프트를 가지고 있지만 떠주는 이 peak height를 보면 7번 아이언이 떠줘야 되는 만큼의 peak height를 가지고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26야드, 이 높이 떠주는 높이가 땅에서부터 26야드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충분히 그린에 떨어지면 막 멀리 넘어가지 않고 서줄 수 있는, 특별히 공에 있어서 공도 스핀이 조금 나와주는 그러한 공을 사용을 하시면 더욱더 그러한 역할을 많이 느끼실 수 있으시죠. 네, 지금도 조금 오른쪽으로 밀렸지만 자, 볼게요. 저 이번에도 거리가 충분히 나가줬습니다. 여러분, 이 오른쪽으로 미스하게 되면 보통 더욱더 거리가 안 나오는 걸로 잘 아시고 계시잖아요. 근데 방금도 보실까요? 캐리 거리로 165야드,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peak height 28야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7번 아이언이 떠줘야 되는 만큼 계속 떠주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갔지만 비거리에 로스가 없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 이 ZXi4가 누구에게 굉장히 도움이 됐었냐? 당연히 비거리에 있어서 많이 고민이신 분들 ZXi4 아이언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어르신들이 많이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왜냐면 예전부터 골프를 많이 치시고 근데 이제 연세가 드시면서 힘이 약해져서 점점 줄어드는 비거리에 있어서 많이 고민이 되신다, 그런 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셨고요. 그리고 당연히 여성분들 중에서도 비거리 욕심이 있으신 분들이 꽤 있으세요. 그래서 공이 높이 뜨셔가지고, 공이 너무 높이 떠가지고 여성체로는 거리를 더욱더 못 내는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 로프트를 낮춰져 있는 ZXi4를 통해서 많이 장점을 가졌고, 또 한 경우가 저희 샵에 주니어들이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주니어들이 피팅을 통해서 가장 좋은 이 제품을 사용하고자 하는 그런 아이들이 많이 오고 있는데, 그 아이들에 있어서는, 주니어들에게 있어서는 조금이라도 거의 실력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 어린 나이 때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 장비를 통하여서 조금이라도 엣지를 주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 비거리가 그 아이들에게 있어서는 잘 맞는 용품을 사용하다 보면은 클럽당 거의 한 10야드가 더욱더 나가다 보니까 주니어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인기를 얻었던 게 이 ZXi4 아이언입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ZXi4 아이언도 저희가 yesgolfshop.com에 가시면 가장 잘 어울릴 만한 샤프트들을 저희가 리스트를 해 놓았습니다. Dynamic Gold Mid 100 샤프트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조금 더 가볍게 원하시면 조금 더 가벼운 경량 스틸도 있고, 만약에 그래파이트로 원하시면 또 그래파이트로도 가능하시니까요. 여러분들 yesgolfshop.com 가셔서 스릭슨 10 쿠폰 코드를 꼭 사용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그 set makeup에 10%가 또 디스카운트 돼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그럼 다시 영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ZXi4 아이언을 좀 밀어주고 싶거든요. 그래서 <laughs> 저희 예스골프에 오시거나 아니면 yesgolfshop.com 저희 웹사이트를 가시면 제가 쿠폰 코드를 밑에 내려놓겠습니다. 이 쿠폰 코드를 사용하시면 여러분들이 10%를 받아가셔서 작년 정품보다 더욱더 싸게 이렇게 구입하실 수 있는 것을 제가 남겨놓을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부담 없이 정말로 좋은 아이언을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매년 이 ZXi4 아이언은 나올 때마다 제가 많이 기대되는 아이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7, ZXi7, ZXi5 그리고 또 영상을 찍었는데 어떻게 보면 이 아이언을 리뷰할 거를 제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한 번만 더 쳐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네, 와, 진짜 편하게 지금 치고 있거든요. 와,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계속해서 저희가 신제품에 대해서 리뷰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올라오는 영상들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